자, 이번 영상은 장 초반 매매 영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제넥신을 장 시작하고 나서 눌렸을 때 14만 8,700원에 매수를 해서 방금 전에 15만 4,300원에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고점 근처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한번 적당히 줄 때 수익을 챙겼다면 이렇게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처럼 지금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어차피 지금 시장에서 돈이 집중되는 종목이 제넥신입니다. 벌써 장 시작하고 10분도 안 지났는데 거래대금이 1,000억이 터졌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제넥신을 주목하고 있으며 제가 매도한 시점이 무조건 고점일 수는 없겠지만 물론 계속해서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먹고 빠졌으며 그 뒤로도 주가가 이렇게 눌린다 하더라도 빠지지 않고서 좀 강력하게 지켜준다 싶으면 그때부터 또 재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재진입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은 일단 장 초반 변동성이 좀 줄어들어야 됩니다. 이 변동성이 줄어듦에도 주가가 좀 안정적으로 거래가 된다 싶으면은 그때 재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셀레믹스랑 제넥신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이거 두 개 종목만 집중하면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초가까지 눌리고 있다는 것은 다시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방금 전에 시초가는 좀 강력하게 지켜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도 시초가를 지켜준다면 결국에 시간 지나서 다시 고점 돌파를 해주기 때문에 현재 시초가는 잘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어차피 역사적 신고가 자리에서 전 고점만 지켜주게 된다면 씨젠이나 셀리버리처럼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시초가만 보고 매매를 하더라도 좀 기다릴 줄 안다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매도한 다음에 당장 들어가면 더 싸게 들어가서 이득일 수 있겠지만 좀 변동성과 거래량이 약간 줄어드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그때도 주가가 빠지지 않게 된다면 그때 진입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보면서 어디까지 눌리고서 어디서 버텨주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 말하는 순간 시초가를 깨고 있는데 밑에 받쳐주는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15만원까지 좀 쉽게 밀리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캔들은 여기서 뜬 양봉을 그 다음 두 번째까지 잡아먹은 상태입니다. 음봉이 한 번 나오고 두 번째 음봉까지 지금 잡아먹고 있는데 캔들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매수가 많이 쌓여 있어도 지금 다 깨버리고 있으며 15만원을 깨도 깨고서 내려간다 해도 다시 지켜주면서 시초가를 회복해 줄 것 같다면 그때 접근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캔들은 좋지가 않습니다. 자, 15만원 지금 이걸 일부러 깨버린 것일 수도 있어서 다시 저거를 좀 강력하게 회복해 줄 것 같다 싶으면은 들어가겠습니다. 하지만 15만원 깨서 9,000원까지 밀려버렸고 방금 전에 캔들이 좀 안 좋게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안 좋게 마감을 했다는 것은 좀 진정될 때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은 무리해서 바로 접근하진 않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양매도가 나오고 있으며 이렇게 양매도가 나왔을 때 현재 시작지수 위에 있냐? 시작지수 위에 있습니다. 만약에 시작지수 깨고서 최저지수를 계속해서 깨버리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이 지수도 마찬가지로 시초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시초가를 지켜주는 것 자체가 힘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시초가를 못 지켜주고 시초가 깨버린 다음에 최저지수를 계속 깨버린다면 그때부터 좀 경계를 하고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자, 좀 시간이 지나서 현재 진정이 된 상태입니다. 아까랑 비교를 해보더라도 호가가 움직이는 게 느려졌으며 거래량도 좀 많이 줄었습니다. 거래량이 계속 줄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진정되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이게 나쁜 종목인지 좋은 종목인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지금 주가 위치는 굉장히 좋은 상태고 전 고점에서 한 5,000원 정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3% 정도 떨어진 상태인데 3%면 순식간에 깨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되며 여기서 해야 될 것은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서 예쁜 캔들이 뜨면서 최소한 이동평균선을 지켜줄 때, 또 의미 있는 가격을 회복해 줄 것 같을 때 그때 들어간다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떨어지는 칼라를 잡는 게 아니라 여기서 캔들이 좀 예쁘게 마감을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구간을 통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당장 못 들어가겠지만 여기서 서서히 올라와서 15만원 회복해주고 지켜주고 이동평균선 위에서 거래가 된다면 그때부터 접근을 하면 시초가 회복해주고 다시 고점 근처까지 상승해주고 그런 그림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떨어지는 칼라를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어디로 튈지도 모르고 여기서 전 고점을 깨버릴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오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최악의 상황이 온다면 전 고점을 깨버리고 나서 그 뒤로 좀 흐름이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고 나서 최저점을 깨버리려 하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칼라 그리고 안 좋은 캔들 상태에서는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방금 저점 근처까지 갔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15만원 돌파해주고 이 8,000주까지 돌파를 시도하려고 하는데 이제부터 제가 해야 될 일은 15만원 회복해 주었으니까 이거 뚫어준 다음에도 밀렸을 때 가격을 지켜주게 된다면 그때 접근하겠습니다. 지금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200원까지 강력하게 뚫어줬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 올라가는 도중에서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시초가까지 한 방에 회복을 해줬지만 어차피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한 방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급하게 반등이 나왔지만 어차피 밀려야 되는 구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수직으로 반등해 버린다면 매매를 안 해버리면 그만이며 어차피 매도가 나오는 도중에 중요한 자리를 지켜줄 때가 있습니다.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 2000주 쌓이면서 시초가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도가 나오면서 그냥 윗꼬리만 달리고서 아무 힘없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좀 예쁜 캔들로 지켜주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초가는 좀 강력하게 지켜주어서 방금 전에 접근을 했습니다. 자, 매수하자마자 시세가 나오고 있으며 저는 일단 단타로만 수익을 챙기겠습니다. 너무 빠르게 움직여서 지금 지정을 하기가 힘든데 일단 손해 없이 마무리하기 위해서 본전 근처에서 매도 대기를 해놓겠습니다. 빠지는 구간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서 시초가를 지켜주길래 접근을 한 상태며 여기서 고점을 뚫어줄진 모르겠지만 변동성이 워낙 강해서 저항 좀 심하게 받는다 싶으면은 그대로 무너져가지고 다시 시초가를 순식간에 깨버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못 올라가고서 저항 심하게 받는다 싶으면 바로 매도를 하겠습니다. 자, 3,000원까지만 뚫어준다면 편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를 뚫어줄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 뚫어주려고 하는데 저거 뚫어주고 나서 바로 폭락이 나온다면 그게 함정일 수 있으니까 상황을 보고서 빠르게 대응하겠습니다. 자, 3,000원 순식간에 뚫어주고 고점 근처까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 3,000원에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일단 수익을 실현한 이유가 올라가다가 3,000원의 매수 대기가 전부 다 빠지고 여기서 바로 떨어질 것 같아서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아까 3,000원까지 다 쓸어갔는데 만주 쌓인 것을 쓸어갔는데 쓸어갔으면 매수 대기가 어느 정도 걸려줘야 되는데 그게 다 빠진 상태라는 것은 그냥 저 같은 개인 투자자가 저 가격을 뚫어줄 때 같이 진입을 한 것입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세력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가 이 물량 많은 거 뚫어줄 때 같이 진입을 했다 판단이 들어서 그냥 3,000원에 힘이 없을 때 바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뭐 크게 수익을 챙기진 못했지만 저기서 잘 지켜주지 못하면은 그냥 많은 매물대 뚫어준 다음에 그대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더라도 지금 자리와 추세가 좋은 종목이라서 또다시 재진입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매도하자마자 지금 매수가까지 떨어졌습니다. 아까 3,000원에서 탄력 제대로 받아서 그냥 고점까지 수직으로 올라갔다면 버틸 수 있었을 텐데 호가창이 마음에 안 들어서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 이렇게 본전까지 내려왔으며 물론 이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방금 전에 매수를 해도 괜찮을 뻔했는데 아직까지는 끝이 아니며 어차피 캔들 살아있고 시초가 위에서 계속 거래가 된다면 순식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고점을 돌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장 초반에 나왔다가 줄어들었다가 다시 나와서 거래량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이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면 순식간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고점을 한 방에 뚫어줄 것입니다. 자, 아까보다 적은 물량으로 한 3,000원 또 뚫어줄 것 같다면은 그때 재진입을 할 생각입니다. 수수료 세금을 손해보긴 하지만 이게 나쁜 종목이었으면은 방금 전에 떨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3,000원까지 반등이 나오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좋은 종목이라면 어차피 아까 깼던 가격 다시 회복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을 이용해서 확실한 타이밍에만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며 지금 변동성이 큰 상태에서 주가가 밀린다 하더라도 좀 크게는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시초가나 좀 상징적인 가격인, 의미가 있는 가격인 15만원 정도 이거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크게 밀리지 않고서 거래량이 유지가 되고 시초가 위에 있다면 순식간에 급등이 나올 수 있어서 지금 다른 종목들도 많이 있긴 있지만 어차피 셀리버리나 CU메디칼 이미 장 초반에 매수 포인트를 지나서 제넥신 쪽에서만 집중하면서 매매를 하겠습니다. 15만 3천원에 맞춰놓고 좀 괜찮다 싶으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좀 시간이 지나서 시초가를 지금 강력하게 지켜주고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캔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것은 매도세를 한 번 더 기다렸다가 그 매도가 나옴에도 주가가 좀 심하게 밀리지 않는다면은 그때 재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매도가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이 매도가 나옴에도 주가가 잘 버텨준다면 그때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 매도가 나오고 있으며 말하는 순간 시장가 매도가 한 방에 나오면서 시초가를 그냥 깨버렸습니다. 캔들이 좋아졌다가 한 방에 무너지게 되었는데 좀 한 번 더 버텨주는 것을 보고서 들어가려 했는데 지금 캔들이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이 정도 매도가 한 방에 나왔다는 것은 지금 또다시 대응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거래량이랑 현재 가격이랑 추세는 정말 좋은 종목이지만 방금 전에 시장가 매도로 인해서 접근 계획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진정되면서 최소한 이 5분선을 지켜주게 되어야지 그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매도가 좀 크게 나오고 시초가도 힘없이 이탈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지 않고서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서 진정이 될 때 들어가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시초가 근처에서 재매수를 했습니다. 주가가 좀 지루한 시간 지나고 더 이상 빠지지 않아서 시초가를 회복해 주는 것을 보고서 다시 15만 900원쯤에서 재진입을 했습니다. 이게 15만원 강력하게 지켜주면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또 보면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최대한 고점을 돌파할 때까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캔들 보면 서서히 안정을 찾고 있는 타이밍인데 여기서 또 올라가지 못한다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시초가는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새 매도가 쌓이면서 다시 시초가를 깨버렸는데 지금은 무조건 지켜줘야 될 자리이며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서서히 올라가서 시초가에서 좀 멀어져야지 편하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시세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거를 지켜주냐에 따라서 방향이 갈리기 때문에 지금 시초가를 무조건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매도가 쌓이면 안 되는데 매도가 쌓여가지고 다시 시초가를 못 지켜주고서 내려앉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또다시 힘들어질 수가 있는데 한번 반등하는 거 보고도 시초가를 회복해주지 못한다면은 그때 빠르게 손절을 하겠습니다. 받쳐주는 물량도 많고 15만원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어서 일단 15만원까지는 버텨보겠습니다. 좀 편하게 올라가주면 좋을 텐데 지금 편하게 시세가 나오지 않고 있으며 다시 주가가 시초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지금이 반등하는 타이밍인데 이 반등하는 타이밍에도 상승이랑 시초가 유지하지 못하고서 또 무너지게 된다면 바로 손절을 하겠습니다. 방금 300원까지 빠졌다가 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 반등이 오래가지 못하고 또다시 매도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바로 반등해줘서 시초가 회복해줘야지 그때 보유를 하면서 대응을 할 텐데 또다시 300원, 이 저점 300원까지 내려가 버린다면 그냥 미련 없이 손절을 하겠습니다. 자, 이 순간이 중요한데 여기서 힘을 못 받으면은 다시 15만원 밑에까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좀 지루한 구간이긴 해도 시초가를 지켜주게 된다면 어차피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시초가만 보고서 대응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매도가 나오면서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데 회복을 바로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해줘야 좋은데 자, 600원에 매도가 나오면서 방금 400원에 손절을 했습니다. 한 40만원 정도 손절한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서 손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도를 한 다음에도 주가가 쉽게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시 시주가를 회복해 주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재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넥신 결국에 15만원 깨버리니까 이렇게 황금선 깨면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어차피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다시 15만원 위로 시주가만 회복해 준다면 언제라도 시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전 고점 위에 있다면은 뭐 지금 당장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거 위에 있는 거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위에 있으면은 결국에 10%, 20% 이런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뭐 지금 당장은 반응이 나오지 않아서 매매를 종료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